안녕하세요. 코인이란마리오 코마입니다. 코인 투자를 진행하시면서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할지, 어떤 코인이 전망이 좋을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코인 투자 시 참고하시면 좋은 스캠 코인 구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캠이라 함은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투자자들을 현혹시켜 투자금을 유치하여 파산하거나 잠적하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기인데요. 간혹 코인 입문자이시거나 코인에 대해 자세한 내용을 모르시는 상태로 휘황찬란한 꿀발린 말로 도배된 내용에 현혹되어 스캠 코인에 당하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의 종류는 일만 개가 넘고 하루가 멀다 하고 신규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어떻게 이러한 코인들이 스캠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을까요? 사실 스캠 코인을 정확히 판별하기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교묘하고 악랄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저희가 조금이라도 스캠 코인에 당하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방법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Is this coin a scam? 이하 코인어 스캠. 스캠 코인 판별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코인의 거래량, 프로젝트 분석, 개발팀 구성, 백서 분석 등 정말 다양한데요. 사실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따져보기에는 여간 귀찮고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내용은 스캠 코인 판별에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기에 무시할 수는 없는 노릇인데요. 이러한 저희의 수고로움을 대신해주는 것이 바로 코인어스캠입니다. 코인어스캠은 화면에 보이는 각종 데이터를 기반으로 코인을 A 플러스 등급부터 F 등급으로 구별해줍니다. 저희는 간단하게 입력창에 원하는 코인을 입력하여 코인의 등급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제가 확인했을 때는 D등급 중상위까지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괜찮은 코인들이 많았습니다. 등급 이외에도 코인을 누르고 전체 보고서를 통해 점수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해 주셔도 좋을 듯 하네요. 해시넷. 해시넷은 비트 및 알트코인, 블록체인과 아이씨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포털 사이트로 원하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검색을 통하여 간단하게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투자하고 싶으신 코인을 해시넷에 검색하여 해당 코인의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해시넷 검색으로도 뜨지 않는 코인은 스캠을 의심해보셔도 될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코인을 발행할 때에도 제작사의 그 코인이 이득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시장이 좋지 못한 상황에 손해가 막심한 투자자들의 심리를 파악한 사기꾼들이 블록딜이라고 하여 lockup 코인을 선매수하도록 유도하는 등 달콤한 말로 투자자들을 유혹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투자를 진행하실 때에 이러한 스캠, rug pull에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You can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